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음, 제목을 어, 지렁이 땅이 좋다 아, 라는 어, 제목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음, 음, 낙찰 사례고요. 어, 요것, 이것도 이제 제가 한 삼 년 전에 어, 낙찰 받았다가 한 사 년 됐네요. 어, 낙찰 받았다가 어, 매각을 해서 정리했던 물건입니다. 우리 항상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죠. 이게 어떻게 하면 적은 돈으로 투자를 한번 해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던 차에 저도 그랬어요. 자, 그때 한 사 년 전에 어, 이 물건이 이제 눈에 띄어서 어, 입찰을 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소재지가요, 경상남도 김해시 한림면 신천리 칠칠구 다시 팔 번지고요. 어, 지목은 대지입니다. 토지 면적이 한 열네 평 정도 됩니다. 어, 이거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간단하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림 한번 볼까요? 어, 요 땅, 요 땅. 여러분들 느낌이 팍 오시죠? 요 땅이고요. 요건 이제 뒤에서 이제 그 현황 그 촬영했던 사진입니다. 음, 여기가 어, 대로변이고요. 해당 여기 물건이 한 네 개가 나와 있었는데, 어, 요 제가 낙찰받은 거는 칠, 칠칠칠 다시 일 번지 요 대지 요거 붙은 요 땅입니다. 요 땅, 요 땅을 낙찰받았어요. 제가 요것도 조금 낙찰받을까 생각도 했는데 지금 이쪽 한 필지가 또 안 나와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하여튼 이게 지금 현황 이제 골목이거든요. 이 땅, 음, 위치 한번 볼까요? 행정구역은 뭐 김해시 한림면이고요. 어, 여기 보면은 뭐 김해시 여기 뭐 상계에서 이렇게 진영 쪽으로 가는, 어, 그런 이제 이게 아마 사 차선 도로인가? 사 차선, 육 차선 뭐 이런 도로 겁니다. 요게 어, 요 땅입니다. 요 땅. 여기에 어, 요 땅 잘 안 보이시죠? 여기. 요 제가 이제 표현하기 지렁이 땅이라고 하고, 지렁이 땅. 음, 로드뷰 잠깐 보겠습니다. 어, 여기 조금 멀리 보이는데요. 요 승강장 바로 요 뒤에 붙어 해가지고 요 쪽으로, 어, 이제 이게 저 지금은 이제 요 사장님 실질적으로 요 땅은 이제 이 사장님 만나 가지고 이제 이분한테 이제 매각을 했는데, 음, 요 땅이 이제 요 지금 요 사 차선 도로보다 조금 이렇게 낮아요. 그래서 이제 건물이 요쪽에 좀 지하로 들어갑니다. 여기 점포가 한, 한 네 개 정도 있어요. 네 개 정도. 그리고, 음, 어, 특별히 설명할 건 없고요. 제가 이제 이 사장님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여기 지금 여기 건물이 한 몇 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건물하고 요 건물 사이 요 계단이 있어요. 계단이. 해가지고 요렇게 이제 어, 요 지하 점포는 요쪽으로 내려오게, 걸어서 내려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여기 보시면 요 가운데 이제 요 마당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제 이게 실제적으로 요거는 지하죠. 요 도로에서 보면 일 층이지만 여기도 점포가 한 네 개 정도 그렇게 있었고요. 어, 여기 지금 바닥에 이제 나무가 깔린 데크 쪽에 그 붙어가지고 한번 요렇게 길다란하게 이렇게 생긴 대지였습니다. 여기 사장님 만나니까 뭐 요 대지, <laughs> 요 대지 있는 건 알죠, 그죠? 그래서 뭐 협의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그래서 사장님 보고 이제 뭐 그래 뭐 매각, 어, 요 땅을 낙찰 받았는데, 음, 협의를 하는데 금액이 조금 문제였죠, 그죠? 당시에 이제 제가 낙찰일 육백오십일만 원 이렇게 받았는데 매각은, 어, 이렇게 나와 있을 건데 잠깐 볼까요? 어, 음, 평당에 한 백삼십만 원 정도. 제가 이게 아마 그 당시에 평당에 백오십만 원 정도 <clears throat> 그 이제 협상할 때 백오십만 원 정도 제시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 사장님은 그래서 한 이십만 원 정도 내고를 해달라. 그래서 뭐 그 당시에 아마 천팔백만 원에 요걸 지금 매각을 제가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뭐 제가 이야기를 했죠. 그 요, 뭐, 요 사장님 요 지목도 다 되시니까, 요, 요것도 되시니까 둘이 이제 합의를 하면 사장님도 좋고, 어, 뭐 저도 뭐 어차피, 어, 뭐 그 금액에 또 뭐 매각을 해도 만족하니까. 요 대로변이 뭐 최하 못해도 한, 뭐 한 이백 정도는 해요. 요, 요쪽 대로변 쪽에. 어, 그래서 이제 뭐 사장님 이제 소유 토지 평수도, 어, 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열네 평이면 작은 평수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장님도 뭐 별로 불만이 없었어요. <clears throat> 요 땅, 요 땅, 요 땅, 요 땅, 요 앞에, 앞에, 요 앞에 뭐 정 안 되면 이렇게 또 측량해 가지고 또 실력 행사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거는 뭐 협의를 하는데 특별히 어려운 건 없었고요. <clears throat> 어, 지렁이 땅 이런 게 상당히 좋습니다. 잘 보고 판단하시면 요 땅에. 어, 땅. 오늘은 뭐 특별히 설명할 게 없네요. 아, 그, 그, 이제 이런 게 간혹 있습니다. 이런 게. <clears throat> 자, 여기가 지금 여기 보면 여기가 지금 현황 그 골목길입니다. 골목길. 그러고 막다른 도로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이제 여기 해당 대지가 어, 건축을 할 때 여기 옆에 지금 도로가 붙어 있으면 예를 들어서 뭐 막다른 도로다 하면 이제 도로폭을 도로폭이 예를 들어서 이제 삼 미터 뭐 그 우리 그 기준이 있죠. 막다른 도로 뭐 십 미터 미만, 삼십오 미터 미만 이상, 그러면 뭐 이 미터, 삼 미터, 육 미터 그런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을 충족, 충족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해당 토지를 예를 들어서 이제 건축을 할 때, 어, 요 도로의 그 너비만큼만 이렇게 양보를 해야 됩니다. 요거를 요 자기 그 토지에 건축을 하기 위해서 요렇게 이제 일정 부분 도로에 요 도로 폭에 대해서 이제 그 분할을 해서 어, 요 뒤에 도로가 만약에 있다면은 그 기준에 의해 가지고, 어, 여기에 그 도로 폭의 가운데 선부터 필요한 부분까지는 조금 양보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가 간혹 있어요. 음, 사실 이제 저도 이게 그런 땅이 아닌가 싶어 조금 고민을 했는데 분할이 지금 이 해당 여기 대지에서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잠깐만, 그게 어떤 내용이냐 하면 여기 지금 여기 막다른 도로거든요. 여기 도로에서 여기 지금 사십칠 미터입니까? 여기 지금 막다른 도로가 이게 사십팔 미터 나오네. 그죠? 그러면 삼십오 미터 이상이니까 원칙적으로 육 미터를 요 도로 폭을 확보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요 건축 이격거리가 요게 육 미터니까 여기 중심선으로부터 삼 미터나 뒤로 이렇게 물러나야 되는데, 여기 지금 음 이제 잠깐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이게 좀 개 깔리죠. 비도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면지역이니까 삼 미터만 확보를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었는지 조금 고민을 하다가 이게 저도 막 하진 않았는데요. 이제 권리 행사를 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하고, 어, 우리 그 요 건물 뒤쪽에 요쪽에 짜투리 땅이 나올 때 지렁이 땅이 간혹, 간혹 나옵니다. 이 건축을 하다가 요 해당 도로폭에 그 저기 그 뭐고 도로폭의 그 확보를 위해 가지고 이 건축선을 요 도로 쪽으로 도로를 갖다가 자기 토지에서 불, 분할해 가지고 요 도로 그 저 그 법률의 규정에서 정한 폭만큼 요 도로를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건축선 후퇴라는 개념인데, 그래서 그건 아닌 것 같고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그, 그건 또 지목이 대, 또, 또, 또 도로가 아니고 또 대지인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 낙찰 받으면 뭐, 음, 영향가 없습니다. 그런 거는. 그래서 사장님 요거 이제 요 밑에 점포가 한 네 군데 있는데, 그리고 여기 마당에서 이렇게 계단으로 요, 요 진출입로입니다. 여기가 도보로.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뭐 협의를 했는데 간단하게 뭐 어려움 없이 뭐 협상은 끝났고요. 그래서 이제 저 <clears throat> 육백오십만 원에 낙찰 받아 가지고 천팔백만 원에 어, 그때 이제 매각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예. 그래서 적은 금액도 어, 뭐 좀 찾으면 부지런히 손품 팔고 하면 또 투자 물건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또 이런 물건 또 나오겠죠. 그죠? 예. 또. 자, 오늘은 어, 지렁이 땅 어, 낙찰사례 잠깐 살펴봤습니다. 아, 연휴 잘 보내시고요. 어, 두서없이 뭐 이렇게 설명했는데 음, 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